하늘의 은혜가 가득한 여러분 기쁨의 성탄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가정마다 일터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성탄의 은혜와 기쁨이 날마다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때는 성탄이지만 여전히 마음에 힘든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삶에 어려움이 있는 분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평화와 넘치는 감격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풍성하게 샘솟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 가정에 두 아들을 둔 집사님 댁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이 성탄절을 앞두고 엄마 아빠한테 성탄 선물을 사달라고 했습니다. 집사님 부부는 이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으면 그때 성탄 선물을 사줄 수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날로부터 둘째 된, 6살 된 둘째 아이가 기를 쓰고 엄마 아빠 말을 잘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며칠 동안 확연하게 달라진 동생의 모습을 본 8살짜리 형이 6살짜리 동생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벌써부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20일 넘어서 말 잘 들어도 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한 달 내내 엄마 말을 잘 듣든 며칠만 말을 잘 듣든 엄마 아빠가 크리스마스가 되면 반드시 선물을 사줄 거라는 뭐가 있는 거예요? 믿음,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두 아들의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둘째는 내가 뭔가를 잘 해야지만 엄마 아빠가 성탄 선물을 사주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첫째 아이는 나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엄마 아빠가 성탄절이 되면 선물을 사주신다는 사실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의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내가 노력을 많이 하면 선물이 있다고 생각한 것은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여태까지 부모되는 이 집사님 부부가 아이들에게 일관성 있게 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선물을 늘 그렇게 주었기 때문에 아이들의 마음속에는 성탄절이 되면 엄마 아빠가 나한테 선물을 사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는 거예요.
부모님의 은혜가 늘 똑같이 임했기 때문에 그 은혜에 힘 입어서 믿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어떤 믿음을 강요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믿을 수 있게끔 사랑의 손을 내미시고 그 사랑을 먼저 경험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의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별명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나이 100세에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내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삭이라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의 남은 생애를 믿음으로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먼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에 이스라엘의 모든 국민이 존경에 맞지 않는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위대한 영도자 모세. 모세도 거대한 홍해가 갈라지는 은혜를 경험한 이후에 여러분 40년 광야 생활을 기꺼이 감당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 홍해로부터 자기가 살아남을 당했기 때문에 그 믿음, 그 은혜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철옹성과도 같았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화살 한 번이라도 쏴본 적이 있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직 행군과 고함만으로 당시에 최고의 철옹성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여호수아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줄로 믿습니다. 다윗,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육척장수 골리앗과 맞설 수 있었겠습니까? 그가 어렸을 적부터 사자와 곰과 싸워서 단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골리앗이 앞에 떡하니 버티고 서 있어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사자에게서도 나를 지켜주시고 곰에게서도 나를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골리앗이 여러분 두렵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여러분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수재였던 청년 사울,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된 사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자신의 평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복음을 위하여 온전히 헌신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다메섹으로 예수쟁이를 체포하러 가던 도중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와 주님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 자기의 자신을 헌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방금 제가 나열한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다윗, 사도 바울까지 그들의 일생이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이지만 여러분 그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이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한량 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그 믿음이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위대한 선진들은 온전히 믿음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믿음을 자랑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자랑하라고 한다면 자신의 믿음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무엇으로? 은혜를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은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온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나온 것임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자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갈릴리 북부 나사렛이라는 시골 깡촌에 살고 있는 한 작은 소녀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임했습니다. 깜짝 놀라서 어리둥절해하는 이 어린 소녀 마리아에게 천사는 먼저 뭐라고 그랬습니까? 평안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리아의 마음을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리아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이야기를 해 주었는데 여러분 그 이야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어린 소녀 마리아가 아들을 하나 낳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라 하라 그랬어요.
예수라고 하는 아들 하나를 낳을 것인데 이 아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 세상의 구원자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껏해야 마리아의 나이가 한 16, 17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소녀 마리아가 여러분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천사도 이 이야기가 엄청난 이야기인 줄 알고 여러분 본론부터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마리아에게 처음 딱 나타났을 때 먼저 평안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하면서 안심을 시켜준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본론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마리아를 격려해 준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아무리 안심시켜주고 격려를 해줬다 할지라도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어린 소녀가, 그것도 결혼하기 전에 아이부터 낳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돌로 맞아 죽는 그런 시대예요. 그런 상황에서 아이를 임신한다니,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를 낳게 된다니, 마리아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실로 엄청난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사가 그 증거 하나를 마리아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마리아의 먼 친족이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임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사가랴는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에 먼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사가랴는 나이 많은 제사장이었어요. 이미 호호 백발 할아버지 제사장이었습니다. 천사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을 통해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사가랴도 그 이야기를 믿지 못했어요. 평생 자기의 아내 엘리사벳은 여러분 무자했던, 임신을 하지 못하는 여인이었거든요. 이미 자신도 나이가 많아서 임신할 수 없는 형편이었고 그의 아내 엘리사벳 또한 처음부터 임신할 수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사가랴에게도 한 증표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말 잘하던 제사장 사가랴가 그때부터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이 말을 못하게 되자 자기의 직무를 다하지 못하고 어디로 갑니까? 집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그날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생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자했던 할아버지 할머니 부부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을 친족이었던 마리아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그 기적과 같은 놀라운 역사를 이미 마리아가 알고 있었습니다. 왜 천사 가브리엘에게 이미 일어난 이 놀라운 이야기를 여러분 마리아에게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어린 소녀 마리아가 임신을 해도 그 일은 사람으로부터 생겨난 일이 아니라 누가 하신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일 이후에도 모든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마리아가 그 일을 믿음으로 순종한 것도 여러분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리아가 믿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미 하나님은 마리아가 믿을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를 보여주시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37절 말씀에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기 때문에 마리아가 생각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면 그 말씀이 나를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나의 두려움을 깨끗하게 씻겨주신 하나님께서 내 남편 요셉의 마음도 담대하게 해 주실 것이다. 말씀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율법의 돌팔매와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도 나를 지켜주실 것이고, 임신과 출산 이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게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승리케 해 주실 것이다. 마리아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확신으로 여러분, 마리아가 천사에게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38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낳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자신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마리아에게 잉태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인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마리아의 믿음은 여러분 실로 대단한 믿음, 칭찬받아 마땅한 믿음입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그런 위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마리아가 믿을 수 있도록 마리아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죠. 바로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날 성탄절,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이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나심을 기념하여 뭐 하는 날? 마스, 미사, 예배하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이 자리에 예배하러 나온 것입니다. 왜 오늘 우리가 예수의 나심을 기뻐하며 그 기념하며 예배를 드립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주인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 여러분, 도대체 예수가 누구이길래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인님으로 믿는다는 소리입니까? 우리가 2000년 전의 인물을 왜 구주와 주인님으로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2000년 전이라고 한다면 무슨 시대예요? 삼국시대? 신라가 시작할 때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던 그런 시대가 바로 우리나라의 2000년 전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신라 역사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는데 그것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외국 나라 출신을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비참하게 죽은 예수를 황당하게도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서 승천했다는 그 예수를 우리가 구주와 주인님으로 지금 믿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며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우리가 노력해서 믿는 것입니까? 내 안에 자동적으로 생겨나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우리가 그 어떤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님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본 적도 없고 상관도 없는 역사 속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주인님으로 지금 믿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마리아가 고백한 것처럼 말씀대로 내게 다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사후 세계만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여러분, 천국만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호흡하는 모든 순간에 은혜로 개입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은혜를 주시고 담대케 하시고 승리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기도하겠습니다.